자, 오향장육을 다 찍는 데는 우리뿐이 없, 없을 거다.
오,
힘들어요. <laughs>
거의 매일 이렇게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면.
거의 매일 이루, 이루, 이루고 있죠. 재, 재밌어요. 네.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오늘은 오향장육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원래 오향장육은 돼지고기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제 저희 가게는 소 아롱사태를 사용합니다. <laughs> 아롱사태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향장육은 저 다섯 가지 향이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오향장육인데, 이제 평균적으로 아시는 향신료가 이 팔각입니다. 팔각인데 이 팔각 향이 좀 많이 들어가요. 자, 그리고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게 돼지 껍데기 있고요, 아롱사태가 있습니다. 아롱사태를 우선 손질을 하고 삶아야 돼요. 근데 이 손질 과정이 힘들어요. <laughs> 지금 키로수가 한, 한 이십 킬로그램? 일반 칼 가지고는 그 뭐냐 제거하기가 조금 힘들고, 저는 고기 칼로 제가 갈아가지고. 자, <laughs> 원래 앞이 뾰족해가지고 잘 꽂혀요.
오,
<laughs>
왠지 셰프님이 하면 약간 그 무협지 느낌이 있어가지고
무협지? <laughs> 너무 깔끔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좀 지저분한 지방층들만 제거를 좀 해주고, 그리고 막을 이걸 다 제거하잖아요. 그러면은 으스러져요. 그냥 식은 다음에 이제 냉동실에 넣어놓고 판매를 하는 거거든. 그 녹인 다음에 이제 이걸 썰어야 되는데 다 으스러지는 거야. 어, 왜 으스러지지 이게? 나중에 보니까 막을 다 제거해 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이렇게 막 같은 경우에 질길 것 같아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다 제거를 해버리는데, 이렇게 다 제거할 필요 없어. 아, 이런 거를 직원들한테 시켜야 되는데 이거 씨, 그냥 내가 하고 있으니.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아니 근데 내가 내가 해. 늘 내가 해. 촬영, 촬영을 위해서가 아니라 늘 내가 해.
아, 그래요? 아, 예.
오향장육을 다 찍는 데는 우리뿐이 없, 없을 거다. 처음부터 찍는 거야. 지금은 이 상태지만은 좀 이따 삶으면은 요만해집니다. 예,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끝! 자, 요만큼 나왔어.
이 안에는 이제 각종 야채들이랑 그 다음에 이제 팔각, 그리고 정향, 뭐 기타 등등, 화청고추. 이제 지금 전처리 과정을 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안 으깨지게 한 두 시간 정도, 총 세 시간을 끓인 거죠. 이제 사태를 불순물 제거하기 위해서 한번 삶아주고, 그 다음에 간장 소스로 만들어 가지고 또 두 시간 정도 삶아주고, 이게 너무 많이 또 삶아버리면은 이렇게 누르면 다 으깨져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예, 들어가요. 푹 하면은 그냥 다 깨지겠죠. 그러니까 식히고 나서 냉장실에 들어가야 돼요. 뜨거웠을 때는 절대 넣으면 안 되고, 이유는 이게 재료가 마탱이가 가요. 냉장고도 망가지고 재료도 망가지고. 그게 있잖아, 옛날에 부모님들이 국 대, 국을 막 끓인 다음에 나놓고 하면은 야 냉장고 넣어놓지 말고 가라 이렇게 얘기하잖아. 내가 예전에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 할머니가 이제 국을 만들어 놓고 뜨거운데 나도 빨리 나가야 되니까 냉장고에 집어넣고 가버린 거야. 상했어. 어우, 끝났다. 자, 이제 끝. 자, 완성. 어, 전처리 과정을 다 보셨는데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리지 못, 못한 것 같아요. 소스도 만들어야 되고 뭐 그런 시간들이 좀 뭐 많이 길어요. 그래서 전에 만들어 놨던 소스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전에 만들어 놨던 짱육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따뜻한 음식이 아니에요. 냉채 종류의 하나고요. 어, 차게 먹는 음식이고, 어, 지금 재료는 엄청 간단합니다. 고수, 소스 역할을 해줄 짠슬, 오이, 마늘, 청양고추, 당근, 그리고 어, 저번에 보셨던 예, 송화단. 자, 그리고 여기 냉채 소스. 저희 가게만의 비법이지만은 알려드릴 수 없는. 자, 여기에 재료를 손질을 해서 이 껍질도 저는 다 먹어요. 오이를 엄청 사랑하거든요. <laughs> 근데 어, 이렇게 쓰는 이유는 식감 때문에 이렇게 깎는 부분도 있고요. 오이가 쓴맛이 좀 들어가 있어요. 아예 다 깎는 것보다는 식감 좀 살리고 그 쓴맛을 최대한 좀 줄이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깎, 깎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를 오이탕탕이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오이를 썰어 놓고 여기에 소스를, 냉채 소스를 살짝 부어줘요. 냉채 소스를 어, 부어주면은 이제 좋은 게 오이 탕탕이잖아요. 다 냉채 소스가 다 스며들어요. 이후에 드실 때 엄청 먹기 좋습니다. 당근은 새거 들고 올라다가 중간에 잘라갖고 왔어요. 제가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손질할 때는 좀 어렵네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 재료는 간단하죠. 전처리는 복잡해도 후처리는 살짝 간단합니다. 마늘을 이제 슬라이스를 칠 거예요. 자, 이렇게 마늘을 편을 썰어 놓고 대기. 자, 그리고 당근 좋아하나요?
아닙니다.
아, 예. 왜, 왜 싫어하시죠?
하지만 넣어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원래 당근이 들어가요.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자, 자, 지금 거의 어, 몇 프로지? 한 사십오 퍼센트 완성. 예, 사십오 퍼센트 완성. 제가 좋아하는 고수. 예, 좋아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예, 사랑합니다. 이, 이 친구는 삼겹살에다가 딱 구워서 먹어도 맛있어. 전혀 생각 못했지.
예.
진짜 맛있어.
고수 빼달라는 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섞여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건져서 드시면 돼요. 골라서 드시면 되고. 자, 그리고 여기 짱슬, 예, 소스예요. 예, 짱육에 곁들여 먹을 소스인데 친구를 전에 만들어 놨던 거를 잘라 가지고 비계 부분을 제거해 주고요. 기름 부분이에요, 기름 부분.
저게 뭔가요, 근데? 짱슬이 뭐예요?
아, 이게 장육을 만들잖아요. 장육을 만들었잖아요, 아까 전에.
네.
장육을 만들 때 간장 소스를 만들었는데 그 간장 소스를 이용해 가지고 주피, 돼지 껍질이죠. 돼지 껍질을 같이 끓여주면은 젤라틴 형-, 형성이 됩니다. 젤라틴 형성이 되고 식힌 다음에 냉장 처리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돼요.
아, 젤라틴 덩어리구나.
예, 젤라틴 덩어리예요.
어.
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이 친구도 조심스럽게 잘라서,
약간 송화단도 그렇고 비슷하게 생긴 거 다 좋아하시네요.
제가 얼굴이 검해서 예, 예.
간장 웜톤이라고 하던데.
이제 간장색을 좀 좋아합니다.
다행입니다.
예. 탱글탱글탱글. 자, 혹시 모르니까 많이 잘라놓고. 자, 대기. 자, 이제 뭐하냐? 이제 여기서 뭐하냐? 이게 송화단. 이 송화단을 까줄 거예요. 다 됐으니까 준비가 거의.
셰프님은 송화단 처음부터 좋아하셨어요?
아, 전혀 싫어했죠. <laughs> 혐오스러운 친구였어요, 처음에는. 홍어랑 저희 과메기 먹듯이 적응이 필요한 친구? 어, 라고 생각해요. 근데 어른들이 먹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성인이 되고 나서 알았어요. 자, 이제 이 친구, 제가 가게에서 준비해갖고 온 친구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게 제가 지금 천천히 써는 이유가 짱육도 장육 고기도 어떻게 얇게 나오냐, 어떤 굵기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좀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썹니다. 거의 총 세 시간 삶은 거잖아요, 저희가. 세 시간 삶아 버려 가지고 많이 연해요. 자, 자, 이렇게 오이탕탕이를 만들고 냉채 소스에 절여놓은 상태에서 접시 가운데에 올리면 되고요. 그리고 잘라 놓은 짱육을 한 점 한 점씩 이렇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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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돌려요. 재미없어요?
이거 편집하겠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원형을 들어주면서 위로 올려요. 아, 파가 없네. 지금 다 해놨는데 파가 빠져가지고, 예, 파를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요 상태에서 이제 아까 잘라놓은 마늘과 고추를 올려놓게 세팅을 할게요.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싫어하시는 당근을 올려놓고,
근데 왠지 저렇게 놓으니까 먹고 싶네요.
자, 청양고추를 올려놓고, 그 다음에 자, 올려놨습니다. 좀. 그 다음에 고수를 올려놔요. 저기 송화단 해놨죠. 송화단을 싹 올려요. 자, 올려놓고 마지막은 어, 자, 살짝 뿌려줍니다. 냉채 소스를. 그리고 자, 고추기름. 자, 완성입니다.
오늘은 게스트가 없으셔가지고
음, 오늘, 오늘 게스트 없어요. 그래서 먹다 남은 몽지람을 가져왔습니다. 아유, 어, 엠식스라고 농약형 백주입니다. 가끔 이제 기분 좋거나 아니면 진짜 힘들 때. 네, 오, 오늘 힘들어요.
오늘이네요.
오늘 고, 고생했다, 야. 아우.
아유, 별 말씀. 뭐 거의 매일 이렇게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면.
자, 아, 거의 매일 이르, 이르, 이러고 있죠. 예. 이러고 있는데 <laughs> 재, 재밌어요. 예. <laughs> 어, 이게 몽지람 같은 경우에는 첫 입이 딱 들어가는 순간에 코로 향이 확 퍼져요. 이제 농양형의 특징이 뭐냐면은 꽃향기 난다, 파인애플 향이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어, 농양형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 지금 한 점을 딱 올려요. 제가 접시 위에 올리고 제가 먹고 싶은, 올려서 먹고 싶은 재료를 올립니다. 저는 마늘을 좋아하니까 마늘 두 개, 세 개구나. 청양고추는 안 중요해. 지금 매우, 매울 수도 있으니까.
네.
당근, 네, 그리고 짱슬.
굉장히 디테일하시네요.
오, 오. 그 다음에 고수. 젓가락으로 힘드시면은 이렇게 수저로 올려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한 입에 먹습니다. 오늘 힘들었던 시간들이 다 잊혀진다. 야, 진짜 먹어봐. 오늘 힘들었었던 그 순간들이 다 잊혀져.
저도 좀 오늘 잊을 기억들이 많아서.
뭐가 힘들었어? 더워서?
네.
<laughs>
정말 중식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어.
네. 저처럼 이제 처음 먹어보시는 분들은 좀 익숙해지지가 않아가지고 여러 재료들을 한꺼번에 먹기가 좀 힘드네요.
음. 음, 드실 줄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시는데, 처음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고기만 집어 먹고 하나 한 가지 한 가지 재료를 집어 드셔요.
예. 아,
이게 젓가락으로만 거의 많이 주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젓가락질을 잘한다라고 얘기하잖아.
그쵸.
근데 수저 이용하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보면은 오이가 아까 오이탕탕이 있었잖아.
음, 음.
먹다 보면 이제 오이 탕탕이가 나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걷어내면은.
이제 걷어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요.
보여주십시오. 오.
제 젓가락이니까 뭐 근데 우리 둘끼리 둘이 먹는데 뭐 상관없죠?
네, 네, 상관없습니다.
네. 자, 요, 요 오이탕탕이가 있으면 또 오이를 또 같이 올려.
음.
난 숟가락 위로 올릴래. 깔끔하게 먹으려고. 자, 하고 애가 꼭 들어가야 돼. 나는 짱슬이 꼭 들어가야, 그리고 마늘 꼭 들어가야 되고, 오이 넣었으니까 당근은 빼고, 첫 입은 그냥 먹었으니까 청양고추를 올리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 파채.
음. 네.
진짜 맛있어. 정말 정말. 중식당 딱 오면은 첫 시작은 냉채로 시작을 하거든. 왜 냉채를 시작하냐? 딱 먹어봤을 때 어때? 침샘이 막 폭발하지 않아?
그러니까요. 식, 음, 식욕이 돋궈지네요.
어, 침샘이 어 이게 뭐냐면은 냉채의 종류이기 때문에 냉채 음식인데 냉채 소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산, 산도 들어가고 뭐 살 달고 막 이랬는데 입맛 처음에 돋구, 돋궈주는 게 짱이지.
음.
처음에 첫 음식, 중식당 들어가서 첫 음식에도 괜찮고 이후에 곁들여 먹어도 맛있고 밸런스가 좀 좋은 친구지.
네.
이, 이게 짱슬이 이게 심장 역할을 해주거든.
네. 신장.
심장.
아, 심장.
어, 어, 하트.
하트. 네. 네. 아, 근데 음.
예. 장난 아니지.
네.
<laughs> 짱슬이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어떤 차이?
식감이라고 표현하면 너무 무, 무성의하고 퍼지네요. 퍼지고, 예, 연결시키네요.
확 커지지 여기서. 음.
식재료들을.
그 부족한 부분의 염도를 확 잡아주는?
음. 네.
보통 야채, 그 지금 오이탕탕이는 냉채 소스가 스며져 들어가 있고, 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간이 안 돼 있는 상태고, 청양고추도 간이 안 됐고 마늘도 간이 안 됐어. 그 부족한 부분의 간을 이 짱슬이 채워주는 거지.
네. 아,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어, 알려드리고 싶은 게, 한국 음식을 비교군을 하자면은 보쌈이랑 좀 비슷한 게, 배추에서도 싸먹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고기에다가 재료를 위에 올려놓고 싸 드시면 됩니다. 똑같이 보쌈 드시듯이 드시면 되고, 제가 먹는 방식대로 드시면은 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오향장우육이었고요. 결론은 맛있어요. <laughs>